자, 아직 에쿠스 이벤트의 응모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위쪽 영상을 통해서 뭐라 그래?
구독, 좋아요.
아니.
왜? 이건 기본적으로 해야 됩니다.
위쪽 영상을 통해서 응모 방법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피디님, 네, 또 아버님 차가 필요하시다고.
네. 맞습니다.
아버님 차가 노후화되셨다고.
맞아요.
<laughs> 그 통장도 노후화가 됐다고.
<laughs>
<laughs> 통장. <laughs> 아, 고민이겠네, 그죠?
네.
진짜 피디님이 또 이렇게 어느 정도 지원도 좀 해드려야 되고, 또 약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승용차를 좀 오래 타잖아요.
네. 네, 맞아요.
지금 현재 그 소나타를 이런 거 또 타셨기 때문에.
네.
아버님 연세, 이런 아버님의 경제활동, 아버님의 여러 가지로 좀 생각을 해서 한번 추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K5 젊은 느낌, 영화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요 K5가 또 지금 타시는 소나타랑 같은 플랫폼을 공유한단 말이죠.
네.
그런 의미로 사실 살짝 그 이질감도 없으면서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 가격대도 괜찮고 광택 다 나 있고, 또 아버님들이 최애하는 색상 은색, <laughs> 네, 실버, 관리 안 해도 돼.
네.
그냥 편하게 타시는 요런 거 좀 어떠세요?
네. 아, 네. 큰 차를 원하십니다. 공간이 넓은 차.
아, 공간이 좀 넓어야 된다고?
네.
아, 그러면 따라오세요. 공간이 좀 넓을 거면 요거 좀 아반떼도 괜찮은데, 요 아반떼는 저희 나중에 PD님 한번 추천해드리고, 공간 넓은 차 됐다. 올란도.
아, 인정, 인정.
네, 올란도. 요거 일단 디젤입니다.
음,
디젤이면서 차량 출력 좋지, 토크 좋지, 디자인 나쁘지 않지. 그리고 실내 공간 적재함 넉넉하지.
음,
거기에다가 딱 보면은 이제 외관 쪽에서 봤을 때, 야, 이거 뭐 튼튼하게, 야, 그냥 여기 그 요즘에 그냥 막 차량 뭐 덤프랑 박아도 야, 이거 괜찮겠다, 야, 이거, 야, 이런 거 괜찮은데? 막 이런 생각이 좀 들잖아요.
음.
근데 좀 단점이 하나 있어요. 미션이 보령 미션.
아, 안 돼.
미션이 조금 고장이 많으면 안 돼?
고장이 많으면 안 돼요. 네.
아, 그러면은 사실 뭐 이런 GV80 괜찮긴 하다. <laughs> 자, 그럴 줄 알고 제가 현실적인 차 한번 여러분들에게 우리 좀 소개해 또 그 이거 구독자 많은 보는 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바로 카렌스입니다.
야,
카렌스, 자, 일반 카렌스가 아닙니다. 이거 색깔 보세요. 뉴 카렌스인데 2011년식이에요. 16만 킬로.
오,
LPG입니다. 네, 경제적인 LPG. 그리고 GLX 고급형 차량이고, 이 컬러는 전국 어딜 가도 볼 수 없는 컬러입니다.
맞아요.
이 베이지 컬러, 내가 이 차 구하려고 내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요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1인 신조예요. 거기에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어요. 거기에 LPG 차잖아요. 그러니까 경제성도 너무너무 좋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GLS 등급이어서 옵션도 괜찮아요. 거기다 금액대 놀라지 마시고 460만 원. 500도 안 합니다. 460만 원. 돈 굳으셨죠? <laughs> 자, 같이 한번 볼까요? 헤드라이트 보세요. 야, 이게 뭐 벤츠 뺨따구로 때릴 정도로, 야, 이거 벤츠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깨끗한. 아니, 다른 거 몰라고. 그냥 이거. 아, 얼마나 깨. 이게 신조 차라니까요. 주인이 안 바뀌었어요. 이 혼자분이 얼마나 애지중지하면서 타셨겠어, 이때까지. 이 컬러를 이분도 참 대단하신 게, 모두 다 카렌스는 은색을 뽑습니다. 거의 대부분 한 80%가 은색이거든요. 이 컬러를 뽑았다는 건 그분은 찐이야. 처음에 그 당시에 출고했을 때도 아마 고민했을 거예요. 네? 이 컬러를 하신다고? 예? 뭐 이 컬러? 나 이런 생각을 했었던가? 흰색도 아니고 검은색도 아니고 이 아이보리 컬러는 굉장히 레어 중에 레어. 이 컬러가 어디에 많이 적용됐냐면요, 소울에 소울차 있어요. 그 당시 소울차가 이 컬러였어요. 그러니까 이 컬러는 진짜 구하기도 힘든 컬러니까. 이거 산타페 DM도 이 컬러가 안 들어가요. 굉장히 레어. 그리고 딱 보더라도 휠 봐봐.
와, 진짜 깨끗하다.
야, 이렇게 거기다 수입 타이어, 피렐리 타이어 껴준 거 봐봐. 얘 봐봐. 이게 얼마나 열정이 넘치셨으면 피렐리 타이어, 이 비싼 타이어를 야, 이렇게 껴놨잖아요. 이거 봐. 홈 봐봐. 얼마나 이게 촘촘하게, 이거 웬만한 드리프트에도 이게 그 넘어가지 않는, 이게 미끌리 접지력을 바닥에서 절대 안 나. 얘는 그냥 바닥 꽉 잡고 있어요. 이 피렐리 타이어는. 근데 뒤에도 보세요. 뒤에도 피렐리 타이어잖아요. 뒤에 피렐리 타이어. 봐봐요. 타이어 봐봐. 새거. 휠도 얼마나 깨끗해. 이거 봐봐. 벤츠 휠이 부럽지 않다. <laughs> 하필 왜 벤츠가 여기 세워 있는 거는. 자, 뒤에 후면 봐봐요. 또 아버님이 또 큰 차 원한댔잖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큰 카니발, 스타렉스, 에스컬레이드 이런 거 할 수 없잖아요. 네, 너무 너무 크죠. 아버님 막 아유 뭐 어린이집 차 아니야? <laughs> 어린이집 아니잖아요. 자, 거기다가 딱 이제 뒤에 공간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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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넓잖아요. 이거 뭐 소화기도 이렇게 하나 상시 주변에 있고, 요거 또 짐칸으로 안 쓴다 그러면 요거 그대로 당기시면은 시트가 또 돼요.
와, 대박.
시트가 또 되잖아. 안 쓰실 땐 내려놓고, 쓰면은 이렇게 올려놓고. 야, 이게 미니밴의 역사를 사실 이게 그 당시에도 이게 약간 법 규제 때문에 이제 이 미니밴이 엄청나게 호황을 이뤘단 말이에요. 근데 뭐 법 규제가 바뀌면서 이게 법 때문에 바뀐 거 보지 차 상품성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차예요. 야, 이거 뒤에도 뭐 크랙 난 것도 없이 깨끗한 거 봐봐. 살짝 세월의 흔적은 좀 있죠. GLX. 네. 무슨 뜻인지 알아요?
몰라요.
저도 몰라요. 부르르르. 혹시 구독자분 중에 아시는 분 있으면 <laughs> 댓글 좀 남겨.
여기에 roof rack 딱 있잖아요. 또 아버님 또 이렇게 옆에 루프 박스 이런 거 해가지고 하면은 요런 하이리무진이 부럽지가 않다니까요. 요런 거 딱 해놓으면 좋다고요. 안에 실내 한번 사이즈 보실래요? 자, 제가 한번 안쪽 열어드릴게요. 실내 사이즈 한번 보세요.
진짜 넓네요.
진짜 넓다니까요. 요거는 딱 아버님들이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는 사이즈예요. 바닥 봐봐요. 이게 딱 이렇게 그 어르신분들 모시고 다니기도 너무 좋고 또 전체적으로 차가 좁지가 않잖아.
네.
어르신분들이 그 답답한 걸 싫어하시거든요. 답답하지 않아. 그리고 딱 어르신분들의 취향 저격 이런 <laughs> 무늬들 보세요.
이야.
야, 자개 안 들어간 게 어디야. <laughs> 취향 저격이라니까요. 정말 좋아하세요. 아버님들이 이런 거 딱 타시면은 이거 우리 아들이 이거 차 진짜 기깔나는 거 하나 갖고 왔네 이렇게 생각하니까요. 안에 딱 보시면 안에 또 산뜻해. 밖에는 이렇게 하잖아요. 안에 또 산뜻하대네. 계기판 한번 보여줘요. 계기판 딱 보는 순간 산뜻해. 야, 이거 봐. 이 우주에서 온 듯한 느낌. 딱 미래, 아, 우주래. 미래에서 온 듯한 계기판 딱 나오잖아요. 다 LPG라 조용해. 조용한데 힘도 좋아. 요거 2.0 엔진 들어가거든요. 아주 힘도 좋아요. 거기에 뭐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뭐 라디오 기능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CD 체인저도 들어가고 여기 핸드폰 하시라고 이것도 있고 뭐 내비게이션, 저기 하이패스, 블랙박스, 열선 시트 딱 돼 있잖아요. 딱 그리고 좋아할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이 갖가지 있어요. 여기도 조그마한 수납과 뭐 아버님 동전이라던가 뭐 이런 데 딱 넣으시면 되고, 또 이쪽에는 컵홀더 넣으시면 되고, 여긴 키 같은 거 딱 놓으면 되겠죠. 거기에 딱 여기 쪽에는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하나 또 여기 있죠. 또 있다니까? 여기 또 있잖아요. 또 있어요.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도 있어.
와, 이 위에도 있어요.
아, 내비게이션이 여기, 요건 아마 못 써서 놓는 것 같네. 여기도 또 있잖아요. LPG, 여기 LPG 버튼 딱 여기 고이고이 숨겨놨잖아요. 이게 사람들 못 보게. 이게 LPG인지 아닌지 모른다니까. 그리고 조용하잖아. 차가 조용하고 차 잘 나가고 잘 쓰고 접지력 좋고, 또 이런데 필러도 굉장히 강성이 좋아요.
와, 진짜 좋아요.
탄탄해가지고. 그리고 이 차주분이 얼마나 깨끗하게 썼는지 담배도 안 태우셨어. 아, 안에가 완전 향뜻한 그 실내 그 꽃향기가 막 사방사방 나는 게 샤라랑 <laughs> 그래서 이렇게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가격도 괜찮죠, 그죠?
와.
거의 딱 미션도 거의 고장 안 나. 이런 차들은 차가 지금 엄청 부드러워. 지금 들어가는 거 지금 미션 들어가죠. 들어가는데 지금 꿀렁이는 거 있어 없어요? 저 봐봐. 이거 real, real, 레알, 레알, real, real, 레알. 거기 계세요? 아, 진짜 이런 차 사시면은 진짜 피디님 진짜 두고두고 효자 소리 듣는 데니까요. 괜찮죠? 밖에다 엔진 한번 들어볼래?
드릴게요. 2.0 네, LPG 모델이죠.
네.
잘 봐, 이게 힘차게 돌아가는 소리. 우리 그 어릴 적 새마을 운동 생각나는 그 힘차게 돌아갑니다. 자, 이 차 어떻습니까, 피디님?
아, 좋습니다.
좋습니까?
네.
네. 근데 그 아버님이 당장은 안 사신다고.
네.
부르르. 그러면 요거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한테는 이렇게 또 제가 다른 좀 그 차량 추천을 좀 드리면서 요거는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양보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그럴까요? <laughs> 아, 갑자기 짜고 치고 하는 거 이게 좀. 아, 근데 실제로 우리 PD님이 진짜로 카렌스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특별하게 제가 준비해 놓은 거고요. 이제 아버님한테 좀 시간이 좀 있죠. 그렇게 되면 제가 좀 한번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세한 문의는 저희 대표 전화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ll never tell. Yeah, I like you, that's for sure.
감사합니다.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